대표유형 12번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미정계수의 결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놈을 성립시키는 실수 k의 최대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Fx를 2x-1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하자. 이건 뭐 한 거냐 하면요. 요 부등식의 양변을 2의 x제곱으로 나눠준 겁니다. 그래서 2의 x제곱승 분의 2x 빼기 1이고요. 요 놈이 k보다는 크거나 같다. 그래서 k만 남겨놓은 거죠. 왜냐하면 2x제곱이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2의 x제곱승이 따라서 양변을 나눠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요놈의 그래프를 그려서 요놈의 최소값조차도 최소값보다도 k가 더 작거나 같다 라고 결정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요놈의 이제 그래프를 그리려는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f의 prime x는요, 결과적으로 뭐가 됩니까? 요놈 미분을 해주면 2에 제곱하는 거니까 2x 제곱승이 되고요. 이것 분의 분자 미분하면 2고요. 분모 미분하면 2의 x제곱 곱하기 2x가 됩니다. 아, 잠깐만요. 분자 미분했으니까 분모는 그대로 두시고 그 다음 빼기 분자 그대로 두시고 얘 미분하면 이제 2의 x제곱승이 되고 2x가 곱해지는 거죠. 그래서 요 놈을 2배의 2의 x제곱으로 요렇게 x제곱승으로 묶어주면 얘는 1 빼기 누가 됩니까? 2x의 제곱 플러스 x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위를 요 놈으로 바꿔주시면 얘는 2의 2의 x제곱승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밖으로 빼주시면 2x의 제곱 빼기 x 빼기 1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네요. 그죠? 그러면 요거 2의 x제곱이고 요건 2의 x제곱이 두 개 있는 거니까 양수들 그냥 약분해 주시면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럼 가에 들어가는 놈은 바로 이 놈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바로 누구에 해당되는 거다? 가에 해당되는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됐죠? 그러면 f의 prime x equal 0에서 요 놈을 뭐 한 거겠어? 당연히 요 놈을 인수분해 한 거겠죠. 그러면 2, 1, 1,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가 되려면 이렇게 돼야 돼서 요 놈을 미분하게 되면 인수분해 하게 되면 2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2x 마이너스 1과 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맞나요? 2x의 제곱 2x 플러스 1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 이쪽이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네요. 이렇게 해야만 2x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되는 거니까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분의 1과 x는 1에서 f의 prime이 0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함수 fx의 증가와 감소를 조사하면 fx의 극소값은 자, 여기 마이너스 2까지 해서 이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고요. x축과의 교점은 마이너스 2분의 1과 1이 되는 거니까 극소값, 여기가 음영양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극소고요. 그 다음 1에서는 양영음이니까 1에서는 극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fx의 극소값은 얼마이다? 마이너스 2분의 1을 여기다가 대입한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넣으면 분자는 마이너스 2가 되고요. 분모는 2의 4분의 1승이 되어서 요 나에는 누가 들어가야 되냐면 2의 4분의 1승 분의 마이너스 2가 들어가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또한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얘가 어마어마한 속도로 증가하기 때문에 0으로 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음의 무한대로 가더라도 x제곱은 계속 양수를 유지할 테니까 역시 0으로 다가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y는 fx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면 fx의 최소값은 나가 됩니다. 그랬는데 실제로 그려볼까요? 그래서 대충 그려보시면 자, 아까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뭐 한다고 그랬어? 극소인데 그 극소값이 요거라고 그랬죠. 요거는 음수니까 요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극소를 갖습니다. 그 다음 1일 때가 극대인데 1일 때에 여기 대입해 보시면 2분의 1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에서는 여기고요. 그 다음 1에서는 2분의 1 이렇게 해서 1,2분의 1. 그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 둘 다 0으로 가는 거니까 0으로 다가가고 여기서도 0으로 다가간다. 따라서 이 fx의 그 최소값은 결국 여기 바로 극소값인 나에서의 함수값 2의 4분의 1승분의 마이너스 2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따라서 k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놈의 최소값보다도 k가 더 작거나 같으면 이 부등식이 만족되는 거기 때문에 실수 k의 최대값은 결국 요놈이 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러면 가에 알맞은 식을 gx라고 했으니까 g의 2라는 놈은 여기다 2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 8 빼기 2 빼기 1이니까 요놈은 5가 되고 거기다 마이너스 2를 곱하는 거니까 얼마 돼요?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0 곱하기 2의 4분의 1승분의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니까 왜냐하면 p는 나에 들어가는 수라고 그랬죠? 결국 이놈은 20의 2의 마이너스 4분의 1승이라는 이러한 답을 얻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래서 보시면 네, 여기 있네요. 20의 2의 마이너스 4분의 1승 바꿔주면 이렇게 됩니다. 됐죠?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문제 푸실 수 있고요.
계속 가봅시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성립할 때 마찬가지죠. 이놈의 최소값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결국은. 그럼 이놈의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fx를 e의 마이너스 x 플러스 x로 두면요. f의 prime x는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한 번 더 미분해서 f의 double prime x를 구해보면 다시 e의 마이너스 x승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f의 prime이 0 되는 점은요. 요 놈이 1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되는 거잖아요. 이 전체가. 결국은 e의 마이너스 x승이 1 돼야 되는 거고 그런 x값은 0밖에 없습니다. 근데 x equal 0에서 얘가 f의 double prime 0이 0보다 크기 때문에 아, x equal 0에서는 극소를 갖는구나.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극값은 극소값 하나밖에 없다면 바로 그 값이 최소값이구나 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결국 최소값은 f의 0이 되고요. f의 0 넣어봤자 e의 마이너스 0승, 즉 1이 됩니다. 따라서 얘의 최소값이 1이니까 k의 최대값은 1 이렇게 결정을 내려버리면 되겠네요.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 x가 1과 2 사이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 얘가 성립하도록 상수 알파 베타를 정할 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최소값은 그랬네요. 근데 이놈을 보시면 양변을 x로 나눠주는 겁니다. 그러면 x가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뀔 테고요. 결국 x분의 e의 x승이 알파와 베타 사이에 있게 된다. 요런 부등식을 얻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건 바로 요놈, 즉 fx를 x분의 e의 x승으로 두었을 때 요 그래프를 그려서 요 1과 2 범위 내에서 얘가 최대값 얼마를 갖고 최소값 얼마를 가질지를 구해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f의 prime x를 구해주시면요. x제곱분의 몫의 미분 쓰면 여러분 e의 x승 곱하기 x 빼기 e의 x승 곱하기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뭐 정리해봤자 2x제곱분의 2x를 묶어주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X가 1에서 f의 prime이 0 되면서 부호의 변화가 음영 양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즉 x는 1에서 극소값을 갖는 거죠. 그래서 대충 이놈을 그려주시면 x는 1 이외의 극값은 없습니다. 자, 1일 때에 어디를 지나? 2를 지나는 겁니다. 그래서 1,2를 지나고 여기서 극소값이 되는 거고요. 보시다시피 1 이후로는 얘가 항상 양수기 때문에 계속 증가합니다. 그쵸? 그러면 2일 때의 함수값이 얼마인지만 보면 되는데 2를 대입해 보면은 얘는 2분의 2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결국 이 그래프는 그냥 1과 2 사이에서는 계속 증가하는 그래프가 되고요. 우리는 요 사이에서만 보면 됩니다.
그치? 그래서 fx의 최대값은 2분의 2제곱이 되고요. Fx의 최소값은 2가 됩니다. 그치? 어디에서? X가 1과 2 범위 내에서. 그런데 요놈이 이 범위 내에서 항상 성립해야 되려면 결과적으로 이 베타라는 놈은 어떻게 돼야 돼요? 이 베타라는 놈은 누구보다 최대값인 2분의 2제곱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알파라는 놈은 최소값인 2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따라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최소값이라는 것은 베타가 최소일 때 그리고 알파가 최대일 때 생기는 거기 때문에 베타의 최소값 2분의 2제곱에서 알파의 최대값 2를 빼준 게 바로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최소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놈 2로 묶어주면 정답은 5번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별거 없습니다. 그래프만 그려주시면 문제가 다 해결이 돼요. 다. 네? 그래서 그래프 그려주시는 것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593번 볼까요? X가 0부터 4분의 파이인 모든, 요 사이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부등식 얘를 만족하는 상수 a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그랬는데요. 여태까지는 이 a만 남기고 나눠줘서 풀었었죠. 근데 요 놈은 좀 특이하게 풀어봅시다. 그냥 누구의 그래프를 그릴 거냐 하면 y는 탄젠트 2x의 그래프와 y는 ax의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자, 그런데 y는 탄젠트 2x의 그래프는요. 요놈 주기가 원래 파이였는데 x 앞에 2가 있기 때문에 주기는 2분의 파이로 바뀌게 됩니다. 그쵸? 그러면 이 그래프는 탄젠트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파이고 여기가 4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그래야 주기가 얼마가 되는 거니까 2분의 파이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탄젠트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그쵸? 그런데 이 상황에서 이 ax라는 놈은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거든요. 그쵸? 그러면 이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 0하고 4분의 파이인 상황에서는 항상 탄젠트 2x의 그래프보다 아래쪽에 그려져야 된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 개형을 알았으니까 요걸 좀 확대해서 그려보도록 하면 이게 양수인 범위 내에서만 그리면 되죠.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여기가 이제 4분의 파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탄젠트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계속 얘를 점근선으로 쭉 올라가는 그래프가 나오겠죠? 그리고 AX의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A인 놈인데 만약에 이 AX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면 0부터 4분의 파이 사이에서 이 직선이 탄젠트의 그래프보다 위쪽에 놓이게 돼서 이 부등식을 만족하지 못하게 돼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놓여야 되느냐? 이런 식으로 놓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거죠.
근데 이때 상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놈을 올리고 올리고 올리면서도 항상 이 그래프가 얘보다 위쪽에 놓이게 보도록 이 기울기를 계속 증가시켰을 때 어디까지 증가시킬 수 있겠느냐라는 건데요. 이거 생각해 보시면 아, 원래 탄젠트 2x의 그래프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생기거든요. 맞습니까? 요거를 요렇게 생겨야 되니까 아, 0에서의 이 탄젠트 2x의 접선을 그려주시면 요 0,0에서 딱 접하는 거니까 이거 그러니까 0보다 큰 구간에서는 직선보다 이 곡선이 항상 위쪽에 놓이게 되겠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근데 만약에 이 접선보다 기울기가 더 커지면 이 직선이 어찌 됐든 간에 이 곡선과 교점을 갖게 되고, 교점을 갖게 된다는 것은 0부터 4분의 파이 사이에서 이 곡선이 직선보다 아래쪽에 놓이는 구간이 존재한다라는 걸 뜻합니다. 즉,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a의 최대값은요, 결국 0,0에서 탄젠트 2x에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따라서 y의 prime은요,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되는 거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속미분해주면 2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다 0을 대입했으면 시컨트 제곱 0이라는 건 1이죠. 결국 y의 prime x는 0일 때는 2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상수 a의 최대값은 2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네. 물론 0,0에서는 이 둘의 함수값이 같아지겠지만 범위가 0보다 큰 쪽에서만 보는 거니까 0에서의 접선을 구하면 항상 이 접선이 이 곡선보다는 아래쪽에 그려진다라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문제를 이렇게 풀 수가 있는 겁니다. 됐지? 그래서 593번은 또 이건 뭐 그래프를 그려서 푸는 부등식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래프도 중요하지만 접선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이 있어야만 풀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문제였습니다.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네요.